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지금 너희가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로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 감사드리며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써 12월 22일 아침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시편 137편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37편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제가 진 성경은 구약 903쪽에 있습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에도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고 오늘 하루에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신 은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된 한 날의 삶을 오직 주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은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그 어느 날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복된 인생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이 귀하고 복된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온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우리 하나님께 주시는 그 은혜가 차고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삶을 살다 보면 잃고 나서야 그것의 소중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이런 말을 하기도 하고 듣기도 합니다. 그때가 정말 좋았다.
다시 돌아간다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말이죠. 이 말 속에는 우리가 다시 돌아갈 수 없음을 알기에 그 마음이 더 간절하고 아픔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잃고 나서야 비로소 깨닫게 되는 우리의 연약함의 모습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지금 우리가 누리고 살아가고 있는 것들의 소중함을 하루라도 빨리 깨닫고 더불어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있으면서 자신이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했고 때로 힘들게 여겼던 것들의 소중함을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137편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서 겪은 고난과 고통, 서글픔을 기록한 시편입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시편 137편은 눈물 없이는 읽을 수가 없는 시편이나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자신의 실로 시인의 눈물은 자신의 신세가 서러워서, 내 신세가 너무 서러워서 한탄하는 눈물은 아닙니다. 포로 생활이 고달파 우는 슬픔도 아니었습니다. 우리 1절 말씀을 함께 보시죠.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아멘. 그들의 슬픔은 분명했습니다. 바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라고 오늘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온이 어디입니까? 하나님께서 계시다라고 생각하는 그들 성전이 있는 곳, 그들이 예배하던 곳, 은혜가 넘쳐나던 곳, 바로 그곳이 시온인 것이죠. 그들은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이스라엘 자손들의 처염한 모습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은 바벨론의 여러 강변에 앉아서 시온을 생각하면서 통곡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통곡은 어떻습니까? 정말 목 놓아 우는 것이죠. 가장 비슷한 울음을 찾으라고 한다면 마치 자녀를 잃은 부모의 심정이 이와 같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자녀를 잃고 통곡하는 그 부모의 모습을 생각한다면 지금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통곡이 어떤 통곡인지 우리는 어렴풋이나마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그들이 시온을 기억하며 그렇게 통곡할 수밖에 없었던 까닭이 있습니다. 그 까닭은 바로 그들의 슬픈 기억 때문이었습니다. 그 슬픈 기억은 바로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의 처참한 파괴의 기억입니다. 더불어 그 이전에 그들이 예루살렘의 성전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던 기억이었습니다. 이 슬픈 기억들이 떠오르면서 그들은 비참한 처지에 대한 슬픔과 애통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가 그토록 목놓아 외쳤건만 그들은 깨닫지도 못하고 돌이키지도 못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께 돌아오라. 너희는 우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그들에게 외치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선지자의 목소리에 귀를 닫았고 오히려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전하지 말라라고 말이죠. 그래서 그들은 이와 같은 상황에까지 이르렀다라는 사실이 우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자책과 더불어 스스로 부끄러운 마음을 안겨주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왜 그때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 말씀을 듣지 않았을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수많게 우리에게 돌아오라 말씀하셨던 그 애타는 마음을 우리는 왜 받아들이지 못했을까? 한마디로 자괴감과 자책이 그들을 뒤덮었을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은 그들의 모든 역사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이고 은혜인지를 깨달은 적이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삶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신앙생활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복인지를 잘 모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코로나19를 겪으면서 그나마 현장 예배를 드릴 수 없는 많은 성도들이 정말 다시금 예배의 그 소중함과 그 은혜와 복을 깨닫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저희들은 현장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아직도 많은 곳에서는 드리고 싶어도 현장 예배를 드릴 수 없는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육신의 연약함으로 또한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이 자리에 나오고 싶지만 나오지 못하는 우리 귀한 믿음의 권속들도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 자리는 어떤 자리일까요? 가고 싶어도 갈 수 없고 함께하고 싶어도 함께할 수 없고 정말 그 마음 우리는 이루 헤아릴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그 예배하고 경배하는 큰 은혜와 복을 짐으로 여기고 심지어 억지로 해야만 하는 의무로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마지못해 나가고 왠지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께 벌을 받을 것 같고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처럼 그냥 억지로 와서 앉아있다가 돌아가니 어떻게 이 자리가 은혜의 자리가 되고 복이 임하는 자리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정작 그들이 그 은혜 자리에서 내어 쫓기게 되자 비로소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였는지를 새삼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더불어 그들이 그것을 소홀히 했고 경시했던 죄가 얼마나 컸는지를 절실히 느끼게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큰 죄를 범하였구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우리 스스로가 걷어차 버렸구나. 그 후회와 그 마음을 뒤덮었을 때 그들의 마음은 이루 헤아릴 수 없었겠죠. 그래서 2절 말씀을 읽어보면 우린 더욱더 그 마음을 절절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아멘. 이 말씀은 사실 있는 그대로 보면 참으로 간단해 보입니다. 그냥 버드나무에 수금을 걸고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속에 담긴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한다면 오늘 그들의 마음을 우리는 더욱더 깊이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바벨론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슬퍼하는 모습과 고국을 그리워하는 모습을 마치 그림처럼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버드나무, 즉 버드나무는 잎과 가지가 바람에 흔들려서 부딪히는 소리가 처량하다고 해서 슬픔의 감정을 비유할 때 사용되어지곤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나무는 바벨론의 강변에서만 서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에서도 초막절에 흔들면서 즐거워하는 등 절기에 사용할 정도로 흔한 나무가 바로 버드나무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여러 강변에서 버드나무를 볼 때마다 그들이 초막절에 흔들었던 그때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고향에서 보던 나무를 떠올렸을 것입니다. 와, 우리가 저 나무를 가지고 초막절에 하나님께 예배하러 올라가면서 그 기쁘게 흔들었던 때가 있었는데 여기서는 우리는 처량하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구나. 그 마음이 그들을 짓눌렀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절기를 지킬 때에 그 가지를 꺾어서 즐거워하던 때를 그리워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조국을 그리워하는 마음은 더욱 사무쳤을 것입니다. 우리도 가끔 해외 나가게 되면 우리에게 익숙한 것들을 바라보게 되면 그 그리움이 더 커지지 않습니까? 아, 저거 우리나라에도 있었는데, 저거 내가 옛날에 살던 곳에도 있었는데, 내가 옛날에 저거 가지고 얼마나 좋은 축구도 있었는데 라는 생각들이 떠오르게 된다라면 그 그리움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한 수금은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때 사용하던 악기였습니다. 그런데 그 수금을 지금 버드나무에 걸었다라고 오늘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버드나무에 걸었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그 악기를 연주하지 않겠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걸다라는 것은 사람을 목매달아 사형을 집행할 때 주로 사용하던 단어였습니다. 사람을 목매달아 걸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마치 수금이 처형당한 죄수처럼 걸려있는 느낌을 우리들에게 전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수금은 시인의 자화상 같고 바벨론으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화상과도 같았습니다. 그들은 예배 때 사용했던 수금을 장례 치르듯이 메어 달지 않으면 안 되었고, 그들의 기쁨의 찬양은 슬픔의 장송곡이 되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오늘 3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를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아멘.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던 악기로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하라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조롱하듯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서글픕니까? 얼마나 분통이 터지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사용했던 이 수금을 가지고 자기들을 위해서 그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6절, 5절과 6절 말씀에 보면 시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5절과 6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수금을 걸어놓는 것에 그치지 않고 예루살렘을 마음껏 찬양하지 못한다라면, 내가 예루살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없다라면 자신의 혀가 입천장에 붙어버리는 것이 더 낫다고 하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차라리 내가 말을 못하는 것이 더 낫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편 137편에서는 나라가 멸망당하고 성전이 무너지고 자기들도 포로로 잡혀왔지만 그런 중에서도 하나님만 섬기는 철저한 신앙을 저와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포로되어 끌려온 이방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지켜 행하기로 다짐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차라리 내가 내 입이 혀 천장에 달라붙을지언정 그런 것들은 할 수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어렵고 힘든 형편과 처지를 당하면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관심을 기울이게 됩니다. 하지만 시편 137편은 우리에게 어떤 도전을 주고 있습니까? 분명히 그들은 가장 비극적이고 가장 절망적인 형편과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이렇게 비극적이고 절망적인 형편과 상황을 벗어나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시편은 어떤 형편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장 소중하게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모습을 교훈 삼아서 저와 여러분 역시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다른 무엇보다 소중하게 지키고 간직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으로써 믿음으로 가리라, 나는 믿음으로 살리라, 나는 이 고백으로 오늘도 몸부림치면서 오히려 그 믿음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사귐과 임재와 다스리심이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살기를 결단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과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 위에, 사랑하는 자녀들 위에, 그리고 오늘 새벽에도 오직 믿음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린 그 모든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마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